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알지스윙만의 템포입니다. 잠깐 멈췄다가 멈췄다가 알지스윙의 템포입니다. 멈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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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멈췄다 잠깐 멈췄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친답니다. 여러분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치십시오. 반드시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야 합니다. 잠깐 멈췄다가 잠깐 멈췄다가 겁니다. 잠깐만 멈춰주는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멈췄다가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추시오. 백스윙 탑에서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올바른 백스윙은 멈춰야 합니다. 방향성이 좋아지죠. 멈추시오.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잠깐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잠깐 멈췄다가 친다. 알지스윙의 템포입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방향성이 좋아지죠. 잠깐 멈추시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췄다가 백스윙에서 잠깐 멈춰야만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잠깐 멈췄다 치는 겁니다. 잠깐 멈추신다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체중 이동이 완성이 되죠. 잠깐 멈추셔야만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백스윙에서 잠깐만 멈춰주는 겁니다. 멈추시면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잠깐만 멈추신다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훌륭해집니다. 멈춰야 한답니다. 백스윙에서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멈췄다 치는 겁니다. 잠깐만 멈추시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추시오. 방향성이 좋아지는 템포죠. 반드시 백스윙에서 멈춰야 합니다. 멈췄다 치는 겁니다. 멈췄다가 치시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춰야만 멈췄다 치는 겁니다. 반드시 백스윙을 하면 멈추셔. 멈춰야만 한답니다. 멈추시오. 여러분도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잠깐만 멈추시오. 잠깐만, 아주 잠깐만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잠깐만 멈춰주는 겁니다. 잠깐만 멈추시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추셔야 됩니다. 잠깐, 잠깐 멈춰줍니다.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신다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이 좋아집니다. 멈추시오. 백스윙을 하면 반드시 멈춰야 한답니다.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잠깐 멈췄다가 친다. 알지스윙의 템포입니다. 잠깐 멈추시오.